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큰 잔치를 기획을 하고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인사동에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엄청난 국제대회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 네. <laughs> 네. 네. 지금 어, 세계적으로 열일곱 나라의 작가들이 출품해서 약 이백여 명이 어, 우리 인사동 월드 아트 페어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사동에서 국제 아트페어가 열린다는, 열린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인사동에서 국제 아트페어가 그 정도 공간이 있나요?
네. 지금 저희 어, 한국미술관이 어, 어, 바로 앞에 보이는 이 바로 이 여기 인사동 한국미술관, 어, 이 건물의 이 층, 삼 층에서 어, 약 칠백여 평의 미술관이 어, 있습니다.
어디죠? 어디요? 어디? 아, 여기 <laughs> 이 건물. 아, 예, 예, 예.
그곳에서 어, 개인전으로 어, 육십 분, 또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 백사십 분.
예. 몇 개국이나 참가하셨나요?
예, 지금 열일곱 개 나라에서 어, 그렇습니다.
현재 확정된 데는 열일곱 개국.
지금 출품 의뢰가 들어왔고 작품이 다 도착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야. 뭐, 여긴, 뭐, 인사동에 오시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저 주말 좀 되면 여기서 이제 행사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축제도 하고 뭐 하죠.
네, 네, 네.
이 공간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예, 인사, 인사마당.
예. 예, 저쪽에 현수막도 한국미술관이라고 붙어 있네요.
그렇습니다.
한국미술관.
예, 저희는, 어, 사월 이십사일부터 일주일 동안, 어, 어, 전시를 하는데 관람은 무료입니다.
예. 예. 예.
누구나 들어와서, 어, 구경하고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놨으니까요.
예.
많이 오셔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야, 그 준비하시면서 좀 힘드셨던 점은 어떤 점인가요?
어, 아무래도 국내보다는 해외 작가들이 더 힘들었죠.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어, 서양화를 비롯해서, 어, 문인화, 서예, 동양화, 또 뭐 중국화, 일본화, 어, 이렇게 각, 각기 틀린, 어, 세계 각국의 작가들이 참석을 해서, 어, 겨루게 됩니다.
아, 그럼 한눈에 전세, 지금 한눈에 전 세계의 미술계 흐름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도예, 공예, 아, 이런 것들 다 참여가 돼서 아주, 어, 뜻깊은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요즘에, 아, 지금 경기가 인사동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그 인사동 거리를 꽉 메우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여기도 이제 뭐 좀 행사 안내 홍보물이 좀 붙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laughs> 네.
인사 코리아.
인사 코리아, 아, 이 층, 삼 층에 저희 한국미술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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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일빌딩.
네. 네.
여기 인사동에서 가장 큰 공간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 인사동에서, 어, 주차장이 이렇게 삼 층, 사 층, 오 층, 세 개 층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네, 예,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합니다.
그리고 그, 아, 주, 주차도 할 수 있습니까? 이 안에? 예. 아, 이렇게.
네.
이 공간이죠. 예.
네, 네.
이쪽에도 뭐 현수막이 하나 붙겠네요.
그래서 현수막에 이제 인사동 거리에 아주 여러 개 많이 붙어서, 어, 그리고 축제를, 축제하는 거를 알리도록 할 것입니다.
예. 여-, 여러 곳에, 예. 예, 뭐, 예. 예, 그때쯤 되면 뭐 여기 뭐 그 철쭉도 아주 만발할 테고요. 그죠? 예, 날씨도 좋을 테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꽃도 만발하고 아주 좋은 때에, 어,
꽃도 만발하고. 예. 그러면 선생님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무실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예. 음. 뭐 엘리베이터 복잡하면 그냥 계단으로 한 계단만 올라가면 되니까.
계단, 초정 권창준 선생님께서, 어, 해주신 그 글입니다.
전, 예.
초정 권창준 선생님께서
예, 예. 전각.
글씨를 써주셨습니다.
아, 글씨를요.
네.
예.
그래서
이게 누구 글씨라고 그러셨죠?
초정 권창준 선생님, 올 삼월 달에 돌아가셨는데요.
예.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하신 선생님입니다.
예, 예. 여기가 지금 이 층입니다. 예.
네, 이 층에 이제 지금
예, 지금, 지금 이제 큰 전시회가 이제 정리가 됐고,
내일 전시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철수하는 자-, 작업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여기가 이 층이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부스가 이제 쭉 마련이 되겠네요. 여기가 공간이.
그렇습니다. 이제 요거를 철수시키고 또 다음 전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예. 예. 여기만 바닥이 한 사백 평 된다고 그러던데.
네, 사백십이 평입니다.
그런가요? 예. 사백십이 평이요.
네.
그 다음에 삼 층.
우리나라의 그 구당 여원고 선생님께서 직접 휘호해 주신 겁니다.
예. 출입구가 뭐 사-, 사방으로 열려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엘리베이터 타고 저쪽으로 와도 되고.
네.
예.
지금 저기 북한 작가, 오십여 분의 북한 작가 지금 전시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예. 예, 여기는 이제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거네요. 그죠?
이백오십 평입니다.
이백오십 평.
네.
예. 예. 음. 그리고 이 큰 인사동 그냥 큰 예술인의 축제를 만드신 전략본부는 어디입니까?
네.
<laughs>
연락본부가 여기 삼 층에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도 한번 볼까요?
네. 삼 층에서 기획하고, 음.
예. 아, 예. 예. 그렇죠. 예.
네.
평소에는 여기가 이제 삼 층에는 한 세 팀 정도로 나눠서 대관이 되죠.
그렇습니다.
예.
이게 개인전 하실 때는 이렇게 백 평, 백 평, 오십 평 이렇게.
예. 그럼 여기도, 여기도 회장님께서 주관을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다, 어, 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예. 어, 그러시구나. 예.
그, 아, 저희가 요즘 보면은 그 강남의 코엑스에서나 아, 일산의 킨텍스 큰 전시, 대형 전시장에서 주로 하는 아트페어가 많이 있는데, 어, 저희가 인사동에 한국미술관을 가지고 있는 지가 한 십칠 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러면서 봐왔는데, 그래도 인사동에 어, 이렇게 한 칠백여 평이 되는 곳은 저희 한국미술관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아, 이번에 특별히 처음으로 어, 국제 아트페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국제 아트페어입니까?
네, 이건 세계적으로 십칠 개국에서 참여를 하고 아, 부스가 약 한 칠십여 부스를 해서 개인전을 어, 어, 부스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야. 예. 예. 그럼 주로 참가하는 사람들은 어떤 분, 어떤 작가들이 참가를 하게 되나요?
뭐 우리나라의 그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작가들로서 뭐 서양화, 한국화, 공예, 서예, 문인화 모든 작가들을 망라하지 않고 아, 예술 장터를 만들기 때문에 다양하게 예, 추천 어, 이렇게 아, 작가들이 선정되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러면 지금 사월 이십사일부터인데요.
네,
준비에는 큰 차질이 없습니까? 이제 마감이 끝났나요?
네, 지금 다 예, 선정이 다 끝나서 어, 일본 작가 육십구 명, 일본 작가 네 분 뭐 해서 어, 각 나라 십칠 개국에서 참여가 됐고요.
예, 이제 마감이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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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의 그 부스전 하는 작가가 약 한 사십 분 정도 아, 이렇게 다 선정이 딱 끝났습니다.
사십 분 정도. 예. 그 회장님께서 이제 뭐 워낙 그 저기 이쪽 인사동 쪽에 이제 미술계를 다 이제 섭렵을 하고 계시니까 대표적인 작가 누구를 말씀해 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어떤 분도 참여를 하시고, 예, 뭐 다 저, 저가시지만, 예.
어, 일단은 제, 네, 그, 어, 세계적으로 다 유명하시지만 한국에서 요번에 올해의 그 예총 회장으로 당선되신 조강훈 회장님이 특별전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를 비롯해서 어, 다 뭐 사십 년, 오십 년 되신 작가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러면 이제 어쨌든 대한민국 그 인사동 하면 전국적으로 인사동에서 한번 전시하고 싶은 전국의 작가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인사동에 올라와서 전시 한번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드디어 큰 장이 열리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강남이나 일산에서 어, 주로 하던 전시를 저희 인사동에서 물론 거기보다 규모는 작지만 어, 그래도 어, 거의 이백여 작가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빅뉴스인데요.
네.
왜 그동안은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요?
아, 그동안에는 너무 규모가 작아서 어, 그렇게 그 방대한 행사를 시- 어, 생각도 못했는데 아, 자신을 가지고 이번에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기회로 해서 사실은 공간이 여기가 지금 한국미, 한국미술관인가요?
네, 네, 칠백여 편. 네, 네, 그렇습니다.
한국미술관 전체 이, 삼, 이, 삼 층 칠백여 평.
네, 이, 삼 층. 네, 네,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이번 전시는 여기에서 이제 국제 아트페어를 하는 거지만 인사동 전체에 갤러리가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많죠. 한 삼백여 군데 됩니다.
예, 그러면 그거 이제 다음번 전시회는 여기를 주축으로 해서 한 서너 곳 더 이렇게 해서 꼭 이 건물로만 들어오지 않아도 인사동 전체가 아트, 국제 아트페어의 장이 되는 그런 일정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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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또 그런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서 여기는 접근성이 좋고 어, 이제 전철도 많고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좋은 그림과 좋은 전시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어, 이런 행사가 꾸준히 예, 이루어질 거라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인사동의 삼백 개 미술관이 마음을 합쳐서 한번 큰 장을 열 수 있는 건 너무나 좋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러면 뭐, 예.
네.
그런,
아, 어, 시아프, 시아프 서울 인사동 아트페어라고 저희가 명칭을 졌는데요.
예.
어, 그래서 서울 인사동, 그래서 인사동을 꼭 넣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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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인사동에서 아, 규모는 그렇게 방대하진 않지만 알차게 세계 열일곱 개 나라에서 참여해주고 또 최고 유명한 작가들이 전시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한 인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는 그 입장료가 다 무료로 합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누구나 와서 무료로 관람하고 어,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렇겠네요. 참.
네, 네.
코엑스는 저 입장료도 비싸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아무, 아무나 와서 관람할 수 있게끔, 예, 예, 그렇습니다.
관람하고 이제 좋은 작품 구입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많은 작가분들 또 오셔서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참고도 해서 다음번 전시회에는 더 좀, 예, 많이 참여할 수 있게끔 홍보가 되고.
음, 그렇습니다. 네. 그 인사동에 있는 삼백 개 화랑에서 아마 처음 열린 거기 때문에 다 관람을 하지 않을까.
음, 그렇겠네요.
어, 본인들도 어, 이런 행사를 어, 하겠다는 의지를 갖게끔 저희가 이제 그렇게 활성화 시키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어쨌든 취지가 굉장히 좋아서요.
네,
예. 홍보는 잘하고 계신 거죠?
네, 홍보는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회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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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처음 뵀는데. 아, 고맙습니다. 예.
네.